당신은 탈모빔을 맞으셨음.
자라나라 머리 머리.
하지만 걱정 no no, 이건 놀리는 얘기 아님. 나도 탈모인임. 한국의 탈모 인구가 몇 명인지 암? 공식 통계 기준으로 건강보험 적용받는 의학적 탈모 환자 약 이십사만 명, 민간 탈모 커뮤니티 이용자만 약 사십사만 명임. 즉 수십만에서 많게는 수백만 명. 규모는 확실한 탈모 시장임. 탈모인들 생각보다 많음. 혼자가 절대 아님. 그래서 이번에 정부에서 이 얘기가 나온 거임. 이재명 대통령이
탈모 치료는 미용이 아니라 취업, 사회생활까지 영향을 주는 생존 문제일 수 있다.
면서 탈모 치료제 건강보험 적용 검토를 언급함. 이 말 나오자마자 주식시장 바로 반응함. 왜냐면 탈모 치료 시장이 국내에서 연간 약 천이백억 원 규모인데 청년층 스트레스, 고령화, 정신건강 문제까지 겹치면서 이걸 그냥 미용으로만 보기 애매해졌기 때문임. 그래서
이거 질병 아니냐?
보험 적용해야 하는 거 아니냐?
이 논쟁이 정책 테이블 위로 올라온 거임. 근데 바로 되는 건 아님. 보건복지부 장관도
탈모 급여화는 건강보험 재정에 상당한 영향.
이라고 선 긋고 있고, 의료계도 현재 건강보험이 보험료 기준으로만 보면 연간 약 십일조 원 적자 구조라 우선순위 논쟁이 바로 붙은 상황이. 정리하면 탈모인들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논의는 분명히 커짐. 근데 당장 전면 건보 적용은 쉽지 않은 상황. 근데 여기서 하나 더, 이 와중에 주식시장은 항상 먼저 반응함. 왜냐? 건강보험이 적용되면 환자 부담 내려가고 처방량 올라감, 제약사 매출은 구조적으로 안정됨. 그래서 건보가 되든 안 되든 기대감만으로도 주가는 먼저 움직이는 구조임. 다만 중요한 거, 모든 탈모 관련주가 다 같이 가는 건 아님. 그냥 탈모라는 단어만 붙은 회사도 있고 실제로 탈모 치료제 유통 파이프라인이 연결된 회사도 있음. 그래서 건보가 되든 안 되든 탈모 치료비에 조금이라도 보태라고 수익 기대 가능한 종목만 골라서 알려줄 거임. 놀리는 거 절대 아님. 나도 같은 입장임. 테마로 끝날지 실제로 남을지는 지금부터 갈림 잘 보셈. 더 많은 주식 정보 알고 싶으면 채널 홈으로 와.